안녕하세요. 오늘의경매 이하성입니다. 유월 칠일 한 주의 시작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 날씨 변화무쌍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교육 안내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날 개강하는 오늘의경매 그룹 강의 오 기 선착순 열 명 모집 중이고요. 매주 월요일 금요일 밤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죠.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많이 찾아오세요. 추천과 구독 항상 감사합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공 타경 구이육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 날 경매 진행될 예정입니다. 과연 신건에 낙찰이 될 수 있을까요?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는 건물인데요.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천현동 오일구 다시 구 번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백팔십칠 평, 건물 면적은 약 이백이 평입니다. 본건의 최초 감정가 약 이십팔억 오천입니다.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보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건이 자리 잡은 부동산의 위치를 먼저 봐야겠네요. 원거리 위치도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강동구 보시면요. 강동구 옆에 미사 신도시 아주 성공적인 개발이 이루어졌죠. 최근에 오 호선 개통되고 나서 일, 이억씩 올랐습니다. 엘에이치 아파트 기준으로 해서 삼억대 분양했는데 뭐 육, 칠 년도 안 돼서 벌써 십이억입니다. 그래서 공급량을 늘려야 되지 않습니까? 아파트 삼십삼 평 기준으로. 그래서 삼 기 신도시 하남 교산지구 있는데요. 본건은 아주 인접해 있고요. 하남ic 대로에 있는, 하남대로에 있는 건물입니다. 자, 보시면 스카이뷰 보시면 땅 모양 가로로 길게 돼 있어서 가시성 뛰어나고요. 오른쪽 하단 보시면 농협도 있고 등기소도 있고 경찰서도 있습니다. 여기는 구도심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 로드뷰를 통해서 주변 환경 사진 보겠습니다. 기존에 제가 그 자료로 경매 물건 해드렸던 거 대비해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직접 보니까 저도 편하고요. 여러분들도 좀 버라이어티한 정보 보시고 계신다 사료되고 있습니다. 일 층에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있고요. 일 층과 이 층으로 옥상 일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가로로 길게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왕복 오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바로 하남ic 있습니다. 자, 내친 김에 사진 계속 보고 계신데요. 어, 정면에서 바라본 본건 전경사진입니다. 일 층에 지게차 관련 소유주가 직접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 층에는 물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있고요. 자, 측면에서 바라본 사진이고요. 일 층 입구 사진입니다.
자, 이 층 무슨 방망이라고 <laughs> 써져 있는 물류 창고고요. 내부에 이렇게, 예, 이렇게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지게차 전시장이고요. 자, 옥상에 직원 휴게실하고, 휴게실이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토지 모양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 개항도입니다. 일 층 전동 지게차고요. 이 층 물류, 물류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 타고 가면 옥탑 일 층 직원 휴게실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토지감정 이십사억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건물 감정 큰 의미 없습니다. 건물 현황 보시면요. 일 층과 이 층 동일 면적입니다. 전용 구십오 평입니다. 상당히 넓, 넓고요. 가로로 깁니다. 옥탑 일 층도 적은 평수가 아닙니다. 옥탑 일 층은 계단을 통해서 직원 휴게실로 사용되고 있고요. 토지는 당연히 대지고요. 자연 녹지지역. 녹지지역 하면 무슨 생각 나십니까? 자연 녹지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면적은 백팔십칠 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보시면요. 자연 녹지지역 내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특이하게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그린벨트입니다. 절대 건축행위를 할 수 없는데 이미 건축행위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아주 희소성이 있고요. 또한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입니다. 매매로 절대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경매, 공매로는 취득 가능하기 때문에 이 물건 많은 분들이 바라보고 있고요. 앞으로 토지 향후 미래가치도 뛰어납니다. 왜냐하면은 하남 천현동 개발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요. 본건은 이쯤에 자리 잡고 있는데 많은 뉴스 있습니다. 보류됐던 하남 천현동 뉴스테이 재추진 이런 얘기도 있고요. 천현동 캠프 콜번 개발 관련된 뉴스도 있으니까 인접지역에 있습니다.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한번 여러분들 공부 한번 해보시고요. 자, 계속 경매 물건 보겠습니다. 이제 권리 분석하면요. 건물과 토지 말소기준 권리 근저당 일구일 번으로 건물 깨끗하게 정리되고요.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일 층에 있는 지게차 관련된 분이 소유자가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 층 아까, 아까 무슨 물류센터 했죠? 보증금 이천에 월세 이백십만 원입니다. 낙차로 임대 수익을 누리고자 하신 분들은 보증금과 월세 받을 수 있는 금액 합리적인 부분 지역 주변 탐방과 부동산을 통해서 철저하게 현장 조사 하시고요. 본 건축물은 이천칠 년에 사용 승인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개발행위를 할 수는 없지만 기존의 사용 승인 났고요. 위반사항 없는 아주 깨끗한 건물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많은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가장 빅뱅은 이제 삼 기 신도시 인접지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토지 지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총평을 하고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을 취득하시는 분들 경매를 통해서만 취득 가능하고요.
지금 본건 청구 금액은 육억이지만 육억 이에 육억 이에 또 근저당 십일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취하되긴 좀 힘들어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내일부터라도 현장 조사 가길 원하시고요. 직접 사용을 하시거나 임대 수익을 누리고자 하시는 분 입찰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토지 감정이 이십사억이니까 현장 조사하셔서 시세 파악하신 후에 신건에 입찰하는 게 나을까, 한번 유찰되고 입찰하는 게 나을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길 바라고요. 토지 면적이 백팔십칠 평이기 때문에 차후에 그린벨트 해제되거나 개발 행위, 토지거래 허가구역 풀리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충분히 그럴 여지가 있는 땅이고요. 그게 차후에 된다 하더라도 현재 입장에서도 아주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고 임대 수익도 충분히 누릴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비주거용이기 때문에 쏠쏠하게 경락잔금 대출도 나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오늘의 경매에 가입하시면 경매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를 교류하고 있습니다. 많이 가입하셔서 소통하는 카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경매 이하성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